안녕하세요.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 오늘은 좀 색다르게 또 저희 2층에서, 저희 집 2층에서 이제 집도 좀 돌아가는 차도 보여드리고 좀 하려고 색다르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은 저기 안 그래도 지금 어떤 분이 지금 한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달아주셔서 제가 그걸 준비를 하고 있던 와중에 한번 제가 한번 시도해보는 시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뉴질랜드에는 주거 형태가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뉴질랜드 그 집에 관해서 말씀드리면 제가 좀 자랑을 좀 하면 2006년도에 제가 salesperson license를 제가 취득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안 하고 그냥 라이센스는 취득하고 안 하면 사라져요. 1년인가 하면 그렇게 받게 됐고, 아무튼 좀 주거 형태 말씀드리면 일반 하우스가 있고요. 그리고 타운하우스, 똑같은 집이 여러 개 지어진 걸 타운하우스라고 해요. 그렇게 하고 apartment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현지 애들은 타운하우스까지는 선호를 해요. 왜냐면 이제 타운하우스 땅을 소유하고 있으니까. 근데 아파트는 좀 뭔가 임대식, 우리나라식으로 오피스텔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돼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하우스가 땅을 갖고 있으니까 좀 가격은 있죠. 타운하우스 땅을 소유하고 있으니까. 근데 아파트는 땅이 이제 그 999년 쉐어로 돼가지고 한 땅에 이제 올라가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뭐 임대비나 이런 투자 가치로서는 좋지만, 제가 볼 때는 전 솔직히 아파트를 그렇게 선호하진 않습니다. 예, 왜냐면 그 이제 management fee라 그래가지고 그 매년 뭐 얼마씩 또 내야 되고, 뭐 body corporation 비라 해요. 거기에 보면 이제 레이트랑 그 세금이랑 보험료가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그것도 좀 내야 되고, 왜냐면 중간에 엘리베이터 이제 엘리베이터 뭐 운영비라든가 뭐 중간 청소 이런 비를 다 내야 돼요. 그래서 그런 비가 있어요. 그래서 내야 되고, 근데 그냥 개인주택을 소유하게 되면 이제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랑 일반 주택 같은 경우 자기가 이제 낼 돈만 레이트라든가 그거만 내면 되니까 조금 저렴하죠. 그 다음에 뭐 돈 들어간 건 내가 이제 문제 될 때마다 하면 되는 거니까, 예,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위로 내려가면 이제 플랫이라 그러죠. 이제 집, 방만 빌려 쓰는 거. 플랫. 우리나라 지금 자취 개념이고, 플랫이 있고, 그리고 또 되게 되면 이제 또 플랫 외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에어비앤비라든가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죠. 그런데 하여튼 집값은 크라이스트처치는 방 2개 기준해서 보통 한 400에서 450불 스타트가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또 뭐가 있냐면 얘들이 집을 좀 크게 져요. 그래가지고 플랫을 주는데, 플랫 같은 경우는 주방을 같이 주인이랑 같이 공동 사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불편한 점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어떻게 하면 주방만 공동 사용하고 목욕탕은 방에다 원룸식으로 방과 목욕탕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좀 돈이 된다 그래가지고 많이 젖었었는데, 그것 또한 지금 처음에는 250불까지 받았었어요. 방 하나에. 근데 요즘은 200불짜리도 많이 나와요. 그럼 왜 그래? 경쟁이 많고 들어온 사람 없다 보니까 떨어져서 수익률이 좀 약간 안 좋습니다. 근데 그거를 채우던 애들이 거의 중국 애들이었었어요. 학생들. 근데 지금 걔들이 없어지면서 이제 그런 임대 마켓에도 변화가 생긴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방 두 개 기준으로 하면은 현재는 400에서 450불 집의 퀄리티에 따라서 뭐 싸게는 380불도 있지만 350불은 요즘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방 두 개 기준. 그럼 세 개 기준 하면은 400에서 500 정도 되고, 그리고 뭐 그 이상은 뭐 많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9월까지 크라이스트처치 집값은 47만 몇천 불 나오면 한 50만 불 정도 돼요. 평균 집값은. 그리고 상승률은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몇 프로 안 됩니다. 예, 오클랜드는 1.9%, 마이너스 1.9% 떨어져 있고. 그래서 저는 다른 지역은 모르겠지만 크라이스트처치는 제가 볼 땐 내년에 좀, 제 생각은 내년에 집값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제 지금 현재 세계 경제가 좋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크라이스트처치, 뉴질랜드라고 해서 꼭 혼자만 좋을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집값에 대해서는 그렇게 좀 좋은 꼭 꽃길이라고 얘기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내년 6월 이후에 집을 한번 다시 리뷰해라. 이미 오클랜드는 떨어지고 있고, 지금 퀸스타운도요, 집이 지금 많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작년, 재작년에 그 퀸스타운이 겨울에 스키 투어가 망했어요. 그러면서 경기가 예전만치 않, 지금 호텔 예약 현황을 보면은 그렇게 busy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이 많이 떨어진 상태고, 뉴질랜드가 지금 관광객들이 많이 줄은 상태이기 때문에 모든 집값이나 관광객이라든가 그러니까 유학생들이 지금 많이 줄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관광이라는 게 많이 현지에 뭐 농업이 세긴 하지만 그거는 이제 정부에서 벌어들인 돈이고 그들만의 리그가 되기 때문에 농업은 그닥 일반인들한테 많이 돌아가는 돈은 없어요. 농업 관계된 사람은 돌아가지. 근데 관광업이 지금 일반적으로 많이 돌아가거든요. 일반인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데 지금 관광은 솔직히 많이 좀 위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호텔 예약 비율을 보면 돼요. 근데 왜냐면 예전에 같은 경우 호텔 공실률이 한 8개월 수준에서 잘 될 때는 10개월까지 올라갔었는데, 근데 지금 공실률이 좀 많아지면서 예약 현황 보면은 자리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근데 12월, 1월은 항상 자리가 없어요. 그때는 워낙 뭐 진짜 busy한 시즌, 그때는 연말 연초 애들은 휴가가 몰리기 때문에 그때 망하면 그냥 끝나는 거야. 뉴질랜드 완전 끝나는 거야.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재 그런 상태고, 저는 집이라든가 이렇게 사실 분들 계시면 좀 내년까지 항상 좀 지켜보라고 전 얘기하는 편입니다. 왜냐, 지금 호재가 없습니다. 그렇게 막 집값이 올라갈 수 있으면 호재가 없고, 얼마 전에 보니까 한인신문, 오클랜드 최대 한인신문 뉴스 사이트를 보니까 뭐 좀 올랐다 해서 뭐 긍정적인 광고를 내는데, 저도 제가 신문사를 6년을 운영을 했어요. 두 개를 크라이스트처치에서만 운영했는데, 신문사 운영하잖아요. 그런 기사 굉장히 민감해요. 왜냐, 광고를 누가 내냐고.
광고를 부동산 업자들이 많이 광고 내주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임팩트한 기사를 실지 못합니다. 왜냐? 신문사가 광고주 때문에 먹고 살는데 그 사람들 죽이는 기사를 낼 수 없죠. 이게 굉장히 딜레마예요, 항상. 저도 그랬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는 뭐라고 하면 안 돼. 뭐라고 하는 사람이 하수야, 그건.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 집값은 뉴질랜드 전반적으로 내년 6월 이후가 돼봐야 정확한 집값이 나온다. 왜냐면 지금 앞으로 지금 제가 뉴질랜드 환율도 지금 보다 보니까 아, 이게 환율은 정말 신의 영역이라는 게, 저는 솔직히 뉴질랜드 달러가 좀 많이 뜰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한국이 작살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같이 작살나더라고, 지금 보니까. 하여튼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쉽지 않네요, 보니까. 저도 경제학 공부를 지금 요즘 하고 있는데 쉽지 않습니다. 근데 하여튼 뉴질랜드 부동산만 두고 보자면 저는 항상 투자고 뭐고 하시는 분들한테 내년 중반 이후에 좀 봐라. 왜냐면 요즘 뉴질랜드도 온라인 쇼핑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리테일 샵들이 지금 힘들어요. 임대가 많이 나고 지금 몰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식당으로 돌리고 있어요. 근데 식당들도 몰이 횡포가 심해요. 그러다 보니까 임대비를 올리면 이게 좀 문제가 항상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온라인 쇼핑 뭐 많기 때문에 다 거기서 사요. 지금 최대로 피해본 것들이 바로 그 $2 shop이죠. $2 shop은 지금 매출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하여튼 그런 거 저런 거 따져보신다면 부동산은 제 생각엔 내년 중반 이후가 돼야 정말 현실적인 가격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직까지는 목이 칼에 안 들어왔어. 이게 거의 들어와야 돼. 그래야지 가격이 떨어지지. 지금은 아직까지는 허리띠 졸라매면 사는 줄 알아요. 그게 현실이에요. 예. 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하여튼 제가 오늘 뉴질랜드 주거 형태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설명이 어떻게 좀 괜찮았나요? 하여튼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더 자세하게 원하시면은 더 자세하게 한번 제가 또 다뤄보겠습니다. 아무튼 살짝 slight하게 약간 가볍게 한번 다뤄봤습니다. 오늘 뉴질랜드민실장 뉴질랜드 주거 형태에 대해서 주거 형태와 뉴질랜드 크라이스트처치의 뭐 저 나름대로 집값 분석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감사합니다.